새로운 브러쉬의 탄생. 빗을수록 살아나는 볼륨과 새치 커버, 그리고 스타일링까지 원하는 대로. 에포테쉬 볼륨 팝 브러쉬. 트렌드 강국인 미국 헤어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 미국 헤어살롱 입점. 미국 컬러 염료로 감쪽같이 새치 커버. 브러쉬에 내장된 자연유래 왁스로 볼륨과 컬을 유지. 여기에 블랙 에너지 컴플렉스가 전하는 갈라지고 약한 모발을 위한 풍부한 영양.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완성한 두피에 묻지 않는 길이감. 적정 사용량이 발리는 간격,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 인체 적용시험 결과로 밝혀진 놀라운 효과. 국내와 미국 SNS 핫이슈. 브러쉬계의 혁신. 빗을수록 살아나는 볼륨과 커버, 스타일. 에포테쉬 볼륨 팝 브러쉬.